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여바라 시간입니다. 여주동행을 위한 생명의 삶 말씀, 오늘의 본문은 신명기 25장 11절에서 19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님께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의 양육을 위해서 주시는 이렇게 좀 살아라 라고 하는 본받아야 할 모본의 말씀 먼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이 묵상의 내용은 크게 세 덩어리의 스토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첫째 스토리는 두 남자의 싸움에 자기 남편을 위해 정숙하지 못한 행실을 보인 여자를 징계하는 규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스토리는 온전하고 공정한 경제 행위의 바탕이 되는 저울추와 곡식을 파는 되에 관한 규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스토리는 아주 곤욕스러운 고통을 안겨준 이스라엘의 대적 아말렉을 물리치라라는 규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15절 말씀입니다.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되를 둘 것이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와 그리고 곡식 되를 요구하고 계셔요. 오늘 묵상에서 크게 세 가지 덩어리의 스토리로 구성되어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 지향점의 내용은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함과 공정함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온전함은 손상됨이 없는 완전한 구조, 그리고 부족함이 없는 하드웨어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공정함이란 진실되고 정직한 거룩한 소프트웨어를 뜻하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결국 우리의 영적이고 인격적인 온전함과 그리고 생활로 나타나는 공정함이 어두움과 혼돈이 가득한 이 세상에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어두움을 물리치고 대적을 물리칠 수 있는 승리의 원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높은 빌딩의 기초와 같은 것이고요. 그리고 큰 나무의 생명력을 지탱해주는 뿌리와 같은 것입니다. 오늘 이 모본의 말씀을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온전함과 공정함에 두는 것입니다. 이 같은 온전함과 공정한 우리의 생활이 바로 우리의 견고한 인생을 세우는 오늘 우리의 모본을 쫓는 하루에 우리의 삶의 모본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축복합니다. 자, 다음은요.
순종해야 할 지시의 말씀 또 나누기를 원합니다. 11절과 12절 말씀입니다. 두 사람이 서로 싸울 때에 한 사람의 아내가 그 치는 자의 손에서 그의 남편을 구하려 하여 가까이 가서 손을 벌려 그 사람의 음낭을 잡거든 너는 그 여인의 손을 찍어버리고 네 눈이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말지니라. 이 첫 번째 스토리에서 싸우는 자기 남편을 위해 상대방 남자의 음낭을 잡는 정숙하지 못한 여인의 손목을 거세하라 라고 하는 이 엄청난 규례입니다. 하지만 구약 성경 가운데 손목이 거세되는 실제 기록은 없습니다. 그러나 정숙하고 덕성을 요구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여기서 배울 수가 있는 것이죠. 또 13절 14절입니다. 너는 네 주머니에 두 종류의 저울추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넣지 말며 네 집에 두 종류의 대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두지 말 것이요. 하나님은 부당한 매매 행위를 금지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준이 동일한 저울추와 곡식 대에 있다고 규례로서 말씀을 하고 계셔요. 그래서 상품을 살 때의 저울추와 팔 때의 저울추가 동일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역시 또 곡식을 살 때의 대와 팔 때의 대가 역시 변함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15절 말씀입니다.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대를 둘 것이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 바로 그것은 온전하고 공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기는 자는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심이라. 그렇게 분명히 규례로서 말씀을 하고 계셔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스토리로 넘어가는데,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당시 모압 평지 근처에 모여 사는 아말렉 족속을 경계하고 그들을 대적하라 명하고 있습니다. 그들 아말렉 족속은 아주 간교한 자들이에요. 18절입니다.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 중에 아주 힘든 한계 상황에 봉착되어서 지치고 피곤할 때가 있었는데 바로 아말렉 족속이 그러할 때에 이스라엘을 공격했습니다. 실제로 출애굽기 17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비딤 또는 므리바라고 하는 곳에서 그만 물이 없게 되자 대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엄청난 내적인 분쟁을 겪게 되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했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가 하며 하나님을 향해 의심하고 불신하여 하나님을 시험하는 엄청난 큰 범죄에 빠졌던 것입니다.
바로 그 순간 그때에 아말렉이 그들을 쳐들어왔습니다. 물론 여호수아를 비롯한 이스라엘의 군대가 모세의 손을 들어 기도하는 그러한 기도 사역을 통해서 믿음의 능력으로 아말렉을 충분히 물리치기는 했습니다. 자, 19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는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바로 이스라엘의 대사명은 이들 아말렉을 그들의 기억에서 지워버리는 것입니다. 곧 아말렉을 멸절시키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규례입니다. 자, 이 하나님의 이 언약의 말씀이 이제 어떻게 실행되는지, 이어서 우리가 이제 붙잡아야 할 약속의 말씀 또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대적 아말렉을 멸절시켜 승리를 얻은 그 혁혁한 이스라엘의 역사의 획을 그리는 그 순간순간마다 바로 나타난 이스라엘의 모습이 온전함과 공정함의 라이프 스타일에 있었던 것입니다. 15절입니다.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대를 둘 것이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 바로 대적을 물리치는 힘이 온전하고 공정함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온전하고 공정함의 기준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향한 신실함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온전함과 공정함의 실천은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와 곡식대로 그 실천이 나타나는 것이죠. 이처럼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 온전하고 공정할 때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붙드셔서 아말렉을 멸절시키는 승리를 주셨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언약을 저버리면 그들은 아말렉에게 수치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사사기 3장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불신하게 될 때에 모압과 아말렉에게 장장 18년간 식민 통치를 받게 됩니다. 결국 그 공정하고 신실한, 온전하고 신실한 하나님에게 붙들린 사사 에훗이 일어나서 그들을 멸절시키게 된 것이죠. 그리고 사무엘상 15장에 보면 아말렉과의 전투를 한 사울왕이 그만 하나님의 언약을 어겨버리고 불신함으로 말미암아 결정적으로 그의 왕권이 몰락함을 당하게 되는 또 참 엄청난 일들을 우리가 목격하게 되고요.
그래서 결국은 아말렉은, 이 아말렉을 대적하는 이스라엘의 역사는 포로기 이후 역사까지 이어집니다. 바로 에스더서 8장에 보면 아말렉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몰살하려고 합니다. 유다 사람들을 몰살하려고 하는 악한 계략을 세웠지만은 그러나 공정하고 온전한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일어나서 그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공정하고 온전한 믿음을 통해 그들의 온전하고 공정한 라이프 스타일을 통해 오히려 반전이 되어 그들 아말렉을 멸절시키게 되죠. 7만 5천 명의 아말렉을 멸절시키는 아주 최후 승리를 우리는 또 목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온전함과 공정함의 언약을 지킴이 대적을 물리치는 중요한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여바라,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오늘도 계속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